다음 소식입니다. 이혜은 아나운서는 택배 많이 이용하시나요?
네, 안 그래도 많이 주문을 했었는데 코로나19가 확산된 이후에는 더 많이 주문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도 그럴 게 요즘에는 신선식품도 빠르고 또 신선한 상태로 배송이 되더라고요.
네, 말씀하신 이 신선식품 같은 농특산물, 판로가 늘어난 거는 기뻐할 일이긴 한데 그만큼 농가의 택배비 부담도 커졌다고 합니다.
네, 태안군이 관련 비용을 지원해 농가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범호 기자입니다.
안면도 특산물인 호박고구마를 재배하는 농가입니다. 주로 직거래로 판매하고 있는데 코로나19 이후 판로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직판장으로 찾아오는 손님 대신 홈페이지나 전화 주문이 크게 는 겁니다. 택배 물량도 그전보다 2배 정도 증가해 요즘 하루에 100상자 가까이 보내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한 상자에 3,000원씩 하는 택배비도 부담. 하루 택배비만 30만 원 가까이 되다 보니 매년 지자체에 지원 사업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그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그 마트를 조금 자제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인터넷 주문이나 홈페이지로 해가지고 고객들이 찾아 들어와요. 이 군청에서 그 택배비 지원해 주는 것은 농가에는 상당히 좋아요. 그 택배비가 비싸니까.
태안군은 농특산물 비대면 판매 활성화를 위해 농가의 택배비와 포장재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온라인몰을 운영하거나 특화작물을 재배할 경우 비용 절반을 부담해주는 사업. 올해는 코로나19 상황을 감안해 접수 시기를 2, 3개월 정도 앞당겼는데 신청자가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몰렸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지역 농특산물의 판매를 촉진하여 농업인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농산물의 온라인 판매에 필요한 택배비와 포장재 지원, 우체국 쇼핑몰 입점 지원 등을 조기에 추진하고자 합니다.
이 밖에 인터넷 광고와 TV 홈쇼핑 등 태안군은 올해 농특산물 비대면 판매 지원에 총 2억여 원을 투입할 예정. 코로나 상황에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맞춤형 지원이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